라켓볼은 아직은 많이 알려진 스포츠는 아닙니다. 그런데 최근엔 동호인을 중심으로 저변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지난해 강남구에서는 공공시설 내 국제공인 경기장이 들어서면서 라켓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다음 달 국제대회가 강남에서 열립니다. 엄정규 기자입니다.
지난해 문을 연 강남구 일원 스포츠문화센터. 보유시설 중 네 면의 라켓볼 코트가 눈에 띕니다. 공공시설 내 라켓볼 코트는 서초와 금천에 이어 서울에서 세 번째 국제 규격의 정식 경기장입니다.
저희 일원스포츠센터 라켓볼장은 그 국내에서 이제 국제 대회를 유치할 수 있는 규모의 정식 코트고요. 라켓볼장을 한번 운영을 하면은 좋지 않겠냐는 주민 의견과 예, 구청과의 그 협의가 맞아서 예, 설치 운영하게 됐습니다.
천장을 포함해 코트 내 네 개 면을 모두 사용하는 라켓볼. 빠른 경기 전개와 엄청난 운동량, 라켓을 이용한 강력한 드라이브는 라켓볼만의 매력입니다.
그 짧은 시간 대비 굉장히 고강도 운동이기 때문에 운동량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운동도 많이 되고 했을 때 일단 땀을 한 번에 쫙 많이 흘리기 때문에 일단 가장 큰 게 스트레스가 풀리고 그런 매력이 있고 실내 스포츠이기 때문에 어쨌든 날씨라든지 뭐 이런 구애를 받지 않고 운동을 조금 지속적으로 계속 할 수 있다는 게.
강남구 최초 라켓볼 경기장 시설인 만큼 주민과 동호인들의 관심도 높습니다. 개장 일 년 만에 라켓볼 교실 수강생만 백사십여 명을 넘었습니다.
다른 라켓볼장에 없는 첨단 시설이 좀 갖춰져 있어요. 이게 큰 화면이라든지 전자식 점자, 점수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다른 선수들도 여기서 시합을 되게 뛰고 싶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기서 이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회원들 자체로도 되게 자부심을 느낄 것 같아요.
인프라가 갖춰지면서 저변 확대 노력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강남구 라켓볼 협회는 다음 달 이십일 일 아시아 오픈 라켓볼 대회를 유치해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번 대회는 전 세계 열여덟 개 나라에서 선수와 임원 등 이백여 명이 참가해 실력을 겨룹니다.
요번 아시아 오픈 같은 경우는 어, 미국, 그다음에 중남미 선수들이, 세계적인 선수들이 많이 참석을 하는데 어찌됐든 우승을 목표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켓볼 활성화를 위해서는 이 지역 주변에 열두 개의 초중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소년 친구들을 정말 육성을 해서 활성화시키고 싶고.
일원 스포츠 문화센터 라켓볼 코트에서 열리는 이번 국제대회 결승전 경기는 딜라이브 티비를 통해 녹화 중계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